자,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6월 모의평가 문제지 평가원 모의고사입니다. 그죠? 예, 우리 생활과 윤리. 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가 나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가. 윤리학은 일상생활 속에서 제기되는 생명, 환경 등과 관련된 다양한 도덕적 문제에 도덕 원리를 적용하여 실천적인 지침을 제공하는 것을 주된 목표로 삼아야 한다. 뭐 이거는 윤리학을 분류할 때 이제 어디에 속하는가. 교과서 잠깐만 볼까요? 예. 윤리학의 구분. 자, 탐구 방법에 따라서는 기술윤리학, 규범윤리학, 메타윤리학으로 구분된다. 또 어떤 현실의 윤리 문제를 해결하는 토대를 제공하는 것은 이론윤리학이고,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 규범과 원칙을 얘기하는 것은 실천윤리학이다. 이런 구분들 했었잖아요. 다시 돌아가 보자. 자, 이런 표로 한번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규범적으로 혹은 메타적으로, 기술적으로, 그리고 어떤 이론을, 도덕 원리 같은 걸 제시하는 이론이냐 아니면 실제 적용이냐 해서 실천윤리학, 이론윤리학 이렇게. 그러면 이제 가 같은 경우는 일단 도덕 원리를 실천 쪽이죠. 예. 그리고 메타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실천, 규범 실천 윤리학이다. 요렇고요. 예, 여기 이제 가가 해당되겠네. 그럼 나는 보자. 나는 뭔데? 윤리학은 도덕적 언어, 즉 좋다, 옳다와 같은 단어들의 쓰임을 명확하게 규명하고 도덕적 언어들로 구성된 문장의 의미에 대한 철학적 분석을 주된 목표로 삼아야 한다. 지금 이쪽에서 한번 보자. 뭐 이론이다 실천이다 하면 뭐겠어? 특별히 뭐 실천에 대한 얘기는 없잖아요. 그럼 이론이야, 그지? 이거는 뭐 그럼 규범에 대한 걸 얘기하고 있어? 아니면 메타적인 걸 얘기하고 있어? 예, 언어 분석, 메타죠. 그러니까 이게 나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자, 가장 적절한 것은요. 가.
윤리학의 핵심 과제는 삶의 구체적인 도덕 문제 해결이다. 실천 규범 윤리학에서는 이렇게 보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가, 윤리학의 핵심 과제는 도덕적 추리와 논증 방법의 연구이다. 요거는 메타윤리학인데 요거는 나에 해당되겠는데 틀렸다. 요거는 나라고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나, 윤리학의 핵심 과제는 도덕적 관행에 대한 인과적 서술이다. 예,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기술윤리학이다. 기술윤리학이다. 그래서 틀렸다. 그 다음에 나, 윤리학의 핵심 과제는 경험적 연구를 통한 도덕적 검증이다. 도덕성의 검증이다. 이건 뭐지? 윤리학의 핵심 과제는 경험적 연구를 통한 도덕성의 검증. 아, 이 선지 잘 기억해 놔야 되겠네요. 예. 자, 이 부분 한번 보세요. 자, 메타윤리학은 윤리학의 학문적 성립 가능성을 모색하기 위해 도덕적 언어의 의미 분석과 도덕적 추론의 정당성을 검증하기 위한 논리 분석에 주된 관심을 둔다. 자, 도덕적 추론의 정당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분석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도덕성을, 도덕적 추론의 정당성, 뭐 도덕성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 도덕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예, 논리 분석에 주된 관심을 둔다. 요게 이제 검증, 특히 검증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아, 이건 메타 이구나. 뭐 하는 김에 예, 기술윤리학은 도덕 현상과 문제를 명확하게 기술하고 기술된 현상들 간의 인과관계를 설명하는 데 주된 관심을 둔다. 자, 기술윤리학, 기술은 설명한다. 설명하는 데 관심이 있어요. 하는 김에 예, 규범윤리학은 도덕적 행위의 근거가 되는 도덕 원리나 인간의 성품에 관한 탐구를 하고 이를 바탕으로 도덕적 문제와 실천 방법을 제시한다. 자, 규범윤리학은 어떤 도덕 원리나 어떤 실천 방법을 제시한다. 예. 자, 요런 게 이제 규범윤리학이고, 자, 요런 세 가지 구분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윤리학의 핵심 과제는 경험적 연구를 통한 도덕성의 검증이다. 이게 이제 요것만 보면은 메타인데 메타는 경험적 연구가 아니죠. 이게 아니고, 예, 논리적인 추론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틀린 게 되겠습니다. 혹은 이제 뭐 아니면은 이제 경험적 연구를 통한 뭐 도덕성의 기술이다, 도덕성의 설명이다, 뭐 이렇게 되면 또 이제 기술윤리학으로 맞출 수가 있죠. 예. 뭐 그렇게 좀 이 선지는 약간 이렇게 좀 이모저모로 좀 쓰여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경험적 연구를 통한 도덕성의 검증이다. 요 두 가지를 갖다가 요리조리 바꾸면은 좀 유용한 선지가 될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놓읍시다. 자, 그 다음에 뭐 5번도 봐야죠. 그래서 가와 나가 윤리학 핵심 과제는 보편적인 도덕법칙의 정립이다. 보편적 도덕법칙의 정립은 우리가 이제 이론으로 가야 되고 규범으로 가야 되죠. 네, 이론 규범 윤리학이니까 가도 아니고 나도 아니다. 그래서 아니다. 답은 1번이다. 자, 해설로 마무리할까요? 자, 1번에 1번 맞고요. 실천윤리학과 메타윤리학의 특징 파악이다. 정답 해설. 가는 실천윤리학의 입장이다. 실천윤리학은 삶에서 구체적으로 발생하는 윤리 문제에 대하여 도덕 원리를 근거로 하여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을 주된 목표로 삼는다. 자, 나는 메타윤리학의 입장이다. 메타윤리학은 도덕적 언어의 의미를 분석하고 도덕적 추론의 정당성을 검증하기 위한 논리적 분석을 주된 목표로 삼는다. 이 정당성 검증 나온 검증이라는 말, 그치? 야, 교과서하고 똑같이 나왔다. 자, 오답 피하기. 자, 2번 도덕적 추리와 논증 방법의 연구를 핵심 과제로 삼는 것은 메타윤리학이다. 3번 도덕적 관행에 대한 인과적 서술을 핵심 과제로 삼는 것은 기술윤리학이다. 4번 메타윤리학은 경험적 연구를 통한 도덕적 검증을 핵심 과제로 삼지 않는다. 디릿. 예. 자, 5번 보편적인 도덕법칙의 정립을 핵심 과제로 여기는 것은 이론윤리학이다. 자, 됐죠?